안녕하십니까. 행복한 퇴직의 김창희입니다. 네, 우리가 퇴직 생활하면서 미래에 대한 거를 계획하는 게 상당히 쉽지 않은데요. 네, 오늘은 아, 군대 생활을 상당히 오래 하다가 음, 그러다가 좀 제가 봤을 때 성공적인 아, 퇴직에 대한 플랜을 잡고 어, 생활하는 그러한 분을 어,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어, 우선 어, 자기소개 잠깐 먼저 해줄래요?
어, 저는 현재 직장은 강화도에 있는 한국글로벌 셰프고등학교 어, 행정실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장규환입니다. 어, 이쪽 강화도에서 거주하고 있고요. 어, 서울에서 근, 어, 생활하는 가족들과는 주말 부부를 하고 있습니다.
군대 생활을 상당히 오랫동안 했었는데 원래 학교 다닐 때는 선생님을 꿈을 꾸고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어떻게 군대 생활로 이 방향을 바꿨습니까?
아, 그렇죠. 음, 저도 그때 생각하면 참 헛웃음이 좀 나오는데요. 아, 대학을 가게 되는 과정에서 선생님, 그러니까 고등학교 은사님의 그 영향을 많이 받아서 나도 먼 훗날에는 멋진 교사로서 일생을 좀 마치고 싶다라는 생각에 사범대를 진학을 했는데, 또 그 학교에 다행히도 또 알오티씨라는 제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알오티씨를 하면서도 교사의 꿈은 버리지 않았지만 알오티씨 자체를 하면서 학교 내에서 또 임원을 하다 보니까 군에 대한 충성심이라든가 책임감들이 다른 동기들보다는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맨 처음에는 연장 근무를 하고자 신청을 해서 어, 알오티씨에 입문을 했고, 또 군에 가서 생활하다 보니까 쉽게 뭐 일 년, 이 년 한다고 해서 아, 나가서 뭐 하지 하는 생각도 많이 해봤지만 또 군 생활도 많이 적응되는 것 같아서 어, 장기의 길을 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그럼 군대 생활을 처음에 시작은 어디서 했어요?
어, 제가 태어난 곳이 강원도 인제입니다. 음, 또 양구군하고 접해 있는 곳인데 어떻게 우연치 않게 군 생활을 양구로 가게 됐어요. 이십일 사단에서 어, 군 생활, 소위 계급장을 달고 어, 약 삼 년 동안 근무를 했습니다. 예.
이걸 어떤 걸 맡으면서 총 기간은 얼마나 했죠?
예. 어, 군 생활이 참 주마등처럼 지나가는데요. 어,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소위 임관해서 이천십칠 년도 이월 이십팔일까지 예, 삼십 년 동안 근무를 했습니다.
어, 근무하면서 주로 했던 직업은, 아, 직장, 아, 직위라 할까요?
직무.
아, 직무는, 어, 교육, 작전, 이제 군에서 가장 바쁘다는 그 두 가지를 주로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군 생활할 때는 거의 뭐 집에서도 내놓은 자식할 정도로 군 생활에 여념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또 자체, 에, 어느 영관 장교 되기 전까지는 남들보다 좀 빨리 그래도 진급을 할 수 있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전역은 언제 했습니까?
어, 전역은 이천십칠 년도 이월 이십팔일 날 했는데요. 음, 그게 참 묘합니다. 어, 원래 칠월 삼십일일 날짜가 전역 날짜인데 그 날짜에 하지 못하고 이월 이십구일 날 한 이유는, 어, 제가 학교에 오면서, 음, 좀 빨리 왔어요. 아, 일 개월 동안 근무를 하면서 무보수로, 어, 근무를 했고, 그 다음에 직위도 올릴 수가 없었기 때문에, 아, 여기서 어떤 행정 권한을 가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국방부의 직을 면해야지만 또 교육부의 직을 얹을 수 있기 때문에, 아, 이월 이십팔일부로, 어, 퇴직을 하고, 아, 전역을 하고 삼월 일일부로 학교의 행정실장으로 부임을 했습니다.
음, 그러면 전역하기 전에 학교에 근무하겠다는 계획을 잡고 어, 그걸 하나하나 실천을 한 케이스네요.
아, 그렇죠. 어, 이곳 자체의 학교를 좀 알게 됐고요. 어, 이 학교에서 제가 이제 학교 다닐 때 사범대를 나왔다 그랬잖아요. 어, 군에 제대하면서, 아, 과연 내가 제 인생 이 막을 어디서 펼치면 좋을까? 지금 이 나이에, 어, 직장을 그만둔다는 것도 좀 그렇고요. 음, 일을 하고 싶은 욕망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늦었지만 사범대 나온 뭐 교사 자격증도 있고 그러니까 그러한 그 어떤 자격 조건을 갖춰서 학교에 근무하는 것도 좋겠다 해서, 어, 전역하기 전, 음, 교육기간, 어, 제한되는 기간 동안 이 학교를 좀 알아보게 됐고, 어, 그 기간에 이제 여기 취직이 됐던 그런 사례입니다.
음, 그럼 군 생활 하다가 제대를 하기 전에 나에 대한 제이의 인생에 대한 삶에 대한 계획을 명확하게 수립하고 전개한 케이스인데 막상 제대한 다음에 그렇게 실천 못하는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아, 그런 제대하기 전에 어떤 거를 준비하니까 좋더라고 뭐 이런 제안, 제언 이런 것 있습니까?
저는 남들이 얘기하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진짜 하고 싶은 것, 자기가 지금 현실에서는, 어, 다른 현실에 만족, 이제 충실하다 보니까 못 하잖아요.
그래도 본 마음에 아직 가지고 있는 게 있을 겁니다. 내가 제일 잘하고 잘하, 잘할 수 있고 내 능력을 고려해 봤을 때 하고픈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도 이제 그런 케이스를 쫓아가는 것 뿐인데, 어, 그렇잖아요. 우린 군에 생활하면서 삼십 년을 하고 또 군 생활을 한다는 거, 군무원이라든가 군과 관련된 업무를 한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해보지 못한 이제 그런 것들을 택하게 된 건데, 어, 군에서도 이제는 조금씩 내가 진로 방향에 대해서 언급을 해줘요. 음. 그러니까 이제 어떤, 어, 직능 쪽으로 어떤 선수가 되기보다는 재능을 키우기 위한 어떤 학원가에서의 어떤 활동, 어, 그 다음에 연관된 직업 뭐 소개 이런 부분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어, 군이 자기만 조금 내려놓을 수 있다면 이 사회에서 아직까지는, 어, 내가 하고픈 일들이 많지 않은가 예, 생각이 됩니다. 네.
음, 상당히 긍정적인 측면을 많이 이야기하셨는데, <laughs> 어, 전역을 한 다음에 가장 힘들었던 건 뭡니까?
어, 아무래도 저는 이제 가정의 어떤 이제 함께 사는 그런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음, 군 생활하면서 약 한 이십 년 동안 이제 떨어져 살았는데요. 이제 아이들이 자기 친구가 없다는 것은 굉장히 슬픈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어떤 아이들의 그 고향적이고 좀 모교의 어떤 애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심어주고자 초등학교 때부터 헤어져 있다 보니까 제대로 하면은 꼭 같이 살고 싶었거든요. 근데 또 여기도 뭐 아시다시피 이제 강화, 강화도라는 것은 섬이고 또 되게 북단에 위치한 곳인데 이곳에 생활하다 보니까 우연치 않게 또 가족들하고 떨어져서 살아야, 살아야 하는, 어, 이제 그러한 상황이 굉장히 힘들었고, 특히 이제 군 생활은 삼십 년 동안 해오다 보니까 제 머리도 좀 짧지만 저한테 박혀 있는 습관이 있어요. 뭔가 완벽해야 되고 뭔가 밤을 새서라도 뭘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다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 여기는 학교다 보니까 군대하고는 첨예하게 좀 틀려요. 음, 각자 자기들이 해야 할 일이 틀리고 대상이 틀린 겁니다. 군은 적이지만 여기는 학생이에요. 그래서 학생들 어린 자식처럼 생활하는 학생들을 지도하고 또 부모님을 또 대하고 하는 차원에서 내가 접하지 않았던 것을 또 나이는 또 그렇게 돼 있는데 못 쫓아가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에, 좀, 음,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군에 있을 때 작전하면서 맨날 밤샜는데 이곳 학교에 와서도 제가 한 한 달, 한 두 달 동안은 뭐 새벽 한 두세 시 정도에 퇴근했던 것 같아요. 이 학교에는 그렇게 근무하는 사람 없습니다. 근데 내가 내 업무에 대해서 좀 알고자 했기 때문에 그런 게 있었고, 그게 가장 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예.
음, 학교 생활도 이 군인 정신으로 하는 <laughs> 이런 느낌이 좀 드는데요. 예, 어, 하여간 어, 군대 생활 한 삼십 년 하다가 아, 이 제이의 인생을 멋지게 이렇게 계획하고 실천하는 이러한 분의 한, 주, 한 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군대 있을 때 참 그 포상 훈장도 받았다면요.
네, 어, 군생활 이십칠 년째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음, 육군사관학교에서 마지막 군생활을 했는데요. 당시 육군사관학교의 학교장으로 근무하시던 분께서 또 저의 충성심을 아시고, 어, 또, 어, 삼십삼 년 이상 되어야 되지만, 되어야지만 줄 수 있는, 받을 수 있는, 아, 삼 일, 그, 아, 광복, 광복장을 저희들이 받았어요. 그래서 광복 삼 일장을 받다 보니까 지금은 우연치 않게 저도 이제 국가유공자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음, 학교에는 언제까지 근무할 수 있습니까?
아, 학교 행정실 근무는 일반 직원 근무로서 만 육십 세입니다. 제가 이제 올해 만 육십 세 되는데요. 음, 아, 유월 삼십과 십이월 삼십일일부로 나누는데요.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까지 생일이 있는 사람들은 유월 삼십일부로, 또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있는 사람들은 또 십이월 삼십일부로 퇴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거기에 이제 걸려 있기 때문에 이번 유월 말부로 퇴직을 하게 되고요. 이제 퇴직을 하더라도 또 학교에는 조금 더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퇴직을 한 이후에 학교에 몇 년 정도 더 있다고 하면 그 이후에 제 삶의 플랜은 어떻습니까?
아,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음, 남들은 뭐 돌아다닐 수 있을 때 해외 여행을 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의 소박한 꿈은 직장을 끝까지 갖고 싶어요. 뭐 팔십이 되든 내가 일을 해야지만 난 건강히 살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어, 그래서 이 강화도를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제가 직장을 가질 것 같고요. 또 여기서도 조그만 어떤 사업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생활을 같이 한다면 큰 문제 없이 어, 제가 활동할 수 있는 그 나이까지는 그런 일을 하면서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네, 멋진 그 인생에 대한 계획과 실천을 하시는 모습을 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